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이 년 차 이십 대 후반 유부남입니다. 유튜브에서 여러 사연을 보면서 과연 내 사연만큼 황당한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백 퍼센트 제가 겪은 실화입니다. 군대에 있는 동안의 돈도 열심히 모으고 군대 가기 전에 투자해두었던 가상화폐가 많이 오르면서 복학과 동시에 집에서 독립을 하였습니다. 학교 근처에 아파트 전세보증금 내고 칠천만 원짜리 중고수입차까지 샀음에도 통장에 이억이 조금 넘게 있었습니다. 학교 내에 소문이 났고 제 집은 학교 친구들의 아지트가 되었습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좋은 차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여자 후배들도 많이 꼬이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부담스럽고 겁도 났지만 저보다 더 잘 나가는 남자가 나타나면 금세 떠나갈 여자들이고 내가 안 먹어도 곧 누군가가 먹을 거라는 생각에 오는 여자마다 하지 않고 신나게 즐겼습니다. 그렇게 즐거운 대학생활을 보내다가 졸업을 하였습니다. 대학생활 중에도 가상화폐 투자를 계속하였고 자산도 제대할 때보다 많이 늘었지만 안정적인 투자를 하려면 안정적인 수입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서 취업을 하였습니다. 취업을 하면서 입사 동기로 만난 여자가 있었는데 지금의 제 아내입니다. 제 돈과 차를 보면서 꼬여서 지금까지 만났던 여자들과 완전 다른 여자였습니다. 얌전하고 오래 회사 생활을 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적당한 수준의 옷과 신발을 신었으며 입사하고 반년 정도는 대중교통으로만 출퇴근을 하다가 천만 원 정도 되는 중고 국산차를 사서 타고 다녔습니다. 서울에 사둔 아파트도 월세를 주고 적당한 수준의 투룸 전세에서 살았습니다. 제 나이 또래의 평범한 친구들처럼 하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변하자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와서 들이대던 여자들은 다 떨어져 나갔고 친하다고 생각했던 남자친구들도 몇몇 제 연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람에 대한 실망이 켰던 상황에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입사 동기로 친하게 지내다가 사귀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만 다니고 군대를 다녀와서 아내와 사귈 때까지 오로지 저만 바라보고 관심을 가져준 여자는 아내뿐이었습니다. 이 여자라면 결혼해도 되겠다는 강한 생각이 들면서 연애한 지 육 개월 만에 아내에게 프로포즈 및 장인 장모님께 결혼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양가상결례하는 날이었습니다. 아내에게 여동생이 있고 저와 같은 대학을 다녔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름도 생소해서 누군지 몰랐습니다. 그러다 상결례하는 날 처제를 만났습니다. 이름은 몰랐지만 얼굴은 정확히 기억이 났습니다.
대학생 때 제 집에서 놀다가 자고 가던 여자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아파트에서 작은 투룸으로 이사를 가고 수입차는 본가에 두고 대중교통 및 국산차를 타고 다니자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어진 그렇고 그런 여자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저를 알아보는 눈치였습니다. 아내에게 귓속말로 뭐라고 하는 것 같았는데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중간중간 처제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불편하긴 했지만 제 생각에는 상견례를 잘 마쳤다고 생각했습니다. 장인 장모님과 처제는 처갓집으로 가고 저희 부모님과 형님네도 각자 집으로 가시는 것을 보고 아내와 차에 탔습니다. 같이 제 집으로 가고 있는데 아내가 묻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편하게 물어보라고 하였더니 약간의 뜸을 들이면서 저한테 빚이 많냐고 물었습니다. 빚이 전혀 없다고 하였지만 처제한테 다 들었다면서 솔직하게 말해주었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정말로 빚이 하나도 없다고 다시 한번 말을 하였지만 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코인 투자로 잠깐 돈을 벌어서 수입차도 사고 돈도 펑펑 쓰고 다녔지만 투자가 망하고 망한 투자를 복구하려고 대출까지 무리하게 받아서 다시 투자를 했지만 실패를 해서 회사 다니면서 월급으로 빚을 갖고 있다는 식으로 처제가 아내한테 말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맞는 말도 있고 틀린 말도 있다며 집에 가서 다 설명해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걱정이 가득 찬 얼굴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집에 왔습니다. 일단 숨길 생각도 없었고 결혼을 하게 되면 다 공개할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큰 빚이 있는 것이 맞다는 확신에 찬 표정으로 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노트북을 켜서 운영 중인 가상화폐 자산을 보여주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와 상가 등기부등본도 실시간으로 발급받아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인터넷 뱅킹도 들어가서 대출이나 빚이 없는 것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제대 후에 수입차도 사고 학교 근처 아파트에서 혼자 산 것도 맞지만 망하고 빚이 많은 것은 잘못된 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다니는 이유도 말해주었습니다. 사실은 더 재산이 있었지만 사람들에게 받았던 실망이 컸기에 전체 재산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보여주었습니다. 아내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가 맞냐며 여러 번 물었고 원하는 방법으로 언제든지 재확인시켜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상견례를 끝내고 오는 차 안에서 계속 아내의 핸드폰에 장모님 전화가 울렸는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처제가 아내한테 했던 소리를 장모님께도 했고 장모님은 걱정도 되고 처제가 한 말들이 진짜인지 확인하고 싶어서 아내에게 계속 전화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장모님의 전화를 받으면서 처제가 말하는 빚은 없고 이런저런 재산들을 만들어서 가지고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상견례 해프닝이 있고 나서 저희 그해 겨울에 결혼을 하였습니다. 결혼 후에도 계약 기간이 남아서 한동안 제가 살던 투룸에서 신혼생활을 하였고 저희 둘 다 변함없이 열심히 회사도 다녔습니다. 그러다 제대로 된 아파트로 신혼집을 꾸미고 처갓집 식구들을 불려서 집들이 하는 날에 만취한 처제가 예전에 저와 만났었다고 하면서 그때 망한 줄 알고 헤어지지만 않았어도 지금 아내의 자리가 자기의 자리였을 거라면서 장인 장모님이 계시는 자리에서 말을 꺼내는 바람에 순간 분위기가 안 좋아졌지만 아내에게 예전에 있었던 일들을 다 말을 해주었기에 아내가 잘 수습하면서 잘 넘어갔습니다. 지금도 가끔씩 처제가 술에 많이 취하면 저희 집에 찾아와서 자기 원래가 제 아내가 되었어야 된다는 식으로 술주정을 부리다가 안방 침대에 가서 억울하다며 펑펑 울다가 잠에 듭니다. 처음에는 제가 아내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였지만 처제의 술주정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자 아내는 제가 처제와 사귀었던 사이도 아니고 사귀었다고 하더라고 처제가 먼저 연락을 차단하고 멀어진 사이인데다가 이십 대 초반에 술 먹고 눈 맞으면 끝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 오히려 다 지난 일을 처제가 자꾸 꺼내서 불편한 상황을 만들어서 미안하다며 저에게 아내가 사과를 하였습니다. 술을 깨고 나서 아내가 처제에게 알아듣게 여러 번 이야기도 하였고 처제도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하였지만 계속 반복되는 것을 보니 처제가 좋은 남자를 만나기 전까지는 종종 사고가 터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